또 무섭지. 안녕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리가. <laughs> 마법소예요, 마법소. 소메이커 데미지 6천 가지고 데미지. 오, 잠깐만, 보호막 너무 많은데? 응? 마법공학이요? 응, 소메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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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봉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우선 제가 tier랑 그런 자세히는 몰라요. 상성 같은 거 솔직히 정확히 모르거든요. 근데 이거 우선 닉네임 매일 산책, 이분이 금화 266죠. 이분이 계속 소메이커라고 하니까 쇼메이커님입니다. 이게 쇼메이커님인데 지금 보시면은 미드 알리가 4판 75%, 그것도 한 판도 개잘하고 졌어요. 이 소메이커, 지금 쇼메이커님이 그냥 연구 끝낸 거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룬이랑 템트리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팀의 AP딜이 충분하고 약간 조금 더 자주 뛰어야 될 거면 쿨간신, 약간 딜이 중요하면 마간신, 그리고 마법공학에 무조건 라바도하고 무조건 공해지 이렇게 세 개는 템을 무조건 하거든요. 그리고 요거를 업글시키고 신발을 업글하는 겁니다. 요거부터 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조냐나 뭐 모렐로나 이제 AP템 뭐 아무거나 가면 될 것 같아요. 그 뒤에는 저 세 개가 제일 중요하게 보시는 것 같아요, 쇼메이커 선수가. 그리고 난입에다가 마나순환 팔찌, 깨달음, 주문장렬, 비스킷 배달, 우주 통찰력, 공격속도, 전원조치에 상대가 mid가 AD면 방어력, AP면은 이렇게 마법 저항력을 가고 있습니다. 트위치 왜 안 보이냐? 나 W 아끼는 중. 트위치 빨리 얼굴을 내밀어라! 나 너 카운터야. 어? 얼굴을 내밀라고. CS 안 먹을 거니까. 트위치 이 새끼 어딨어? 이 새끼 설마, 아니 mid에 설마 저 Q 맞을 때까지 집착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트위치 어딨어? 뭐야, top도 아닌데? 아니 트위치 형 뭐야, 다시 하기야? 응, 안 맞아요? 아니 트위치 형 어디야? 에라이 모르겠다. 저리 가라. 따봉? 초가스. 아 진짜였어, 미친 새끼. 빵빵 빵 난이빵. 너도 피 안 따라요 따봉이요. 응, 트위치 카운터야. 트위치 카운터라고 내가 말했지. 어? 탕탕탕탕탕 탕 탕탕탕탕탕 촥 쫙 촥 촥. 어때? 카운터라고. 트위치 어딨니? 트위치 또 왔니? 너 또니? 트위치 어딨니? 채팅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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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팅친다! 트위치한테 뭐라고 하는 중! 응, 니가 문제야? 응, 니가 문제야? spell 안 써? Spell 안 써? 여기까지. 응, 니가 문제야? 너 텔포도 아니잖아? 너 텔포도 아닌데 괜찮아? 나 플래시 써서 죽인다. 플래시 써서 죽인다. 플래시 써서 죽인다. 플래시 써서 죽인다!
플레이 써서 죽인다니까? 어? 미드 알리는 처음이지? 응, 나 알리스타 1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 신지드 뭐냐? 근데 포식자 신지드 좋을 것 같긴 하다. 우리 신지드 죽일 딜은 나오겠지? 뭐야, 우리 팀 딜밖에 없는데요? 아니, 내 알리스타 픽 너무 레전드. 어허, 어허, 그건 아니지. 어디에? 어? 아, 잠깐, 이건 아니지. 싫어하냐? 못 모은 거 싫어하냐? 그럴 수 있어요. 괜찮아. 알리스타는 CS 1도 안 중요해. 오, 철거 뜨지 마라. 이 새끼야, 비벼줄게. 비빔밥 비빔밥 나니의 큐 비빔밥 빵 빵 빵 빵 비빔밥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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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빵 빵 빵 산 줄 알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빵! 하하, 플래시. 근데 이게 왜 안 피해지냐? <laughs> 와, 근데 판정이 좀 좋네. 이게 안 피해지네요? 이게 원래 데미지는 들어가나봐, 님들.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잖아. 쫙, 쫙, 쫙. 이건 아니잖아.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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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샤! 이건 아니지. 그만 뒤집어 봐요. 아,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하, 따봉이요. 이게 바로 미드소 쇼메이커 선수의 이게 합작품. 이 새끼 뭐예요? 뭐야, 우리 팀이었네. 죄송합니다. 바드가 저한테 커피 짜라서 아하, 트위치는 이건 아니잖아. 응, 승리의 좀 날먹 안 돼요. 어허허, 트위치 인생 망했어요. 트위치 인생 망했어요. 왜냐, 제가 인생을 망쳤거든요. 바드랜드 평타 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려드릴게, 살려드릴게, 살려드릴게. 저리가! <laughs> 열받죠? 오지 마세요. 근데 쟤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 초가스가 이번 패치 때 상향이 많이 먹었거든. 하지만 이 새끼야, 나니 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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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잠깐, 너무 센데? 너 이렇게 세냐? 아니, 이 새끼가 샥, 촥, 촥, 촥. 잠깐, 6인데? 잠깐, 이건 아니지. 잠깐, 왜 그래? 왜 그래? 먹지마, 먹지마, 먹지마! 나 맛없어! 먹지마! 아, 미안해! 진짜, 진짜, 진짜. 아, 진짜, 진짜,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와, 궁 아니었으면 죽었다. 왜 그래, 왜 그래? 이 새끼 나 계속 먹으려 그래요. 잠깐만, 나 먹히는 거 아니야? 나 맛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먹힐 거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먹히면 안 돼요, 난입! 나 진짜 먹힐 거 같아요. 나 저 새끼가 나 흡입할 것 같아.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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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안녕히 계세요? 응, 피 차는 거 다 알고 있어. 나 점화 없으니까. 뭐요, 뭐요. 피 좀 그만 채우세요. 그만해. 저한테 또 뜨면 죽어요. 집에 안 가세요? 저 종이나 쳐요? 어? 집에 안 가시냐고요? 나이 다 놓친데 그래, 끊어야지. 끊어야지. 참지 말아야지. 참지 마요야지. 어? 저희 제도 왔는데요. 괜찮아요? 근데 어시는요? 오케이, 킬이요. 어시 대신 킬이요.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트위치요 미안합니다. 뭐야 이건. 잠깐만. 뺏었으면 너무 이득이었을 텐데. 안녕하세요 신지드씨. 신지드씨 안녕하세요. 당신 노플이잖아요. 난입.
적을 처치했습니다.
헤헤. 어때요? 미드소 미쳤죠? 어? 제가 또 소메이커님 따라하는 거거든요. 소메이커님. 뜨면 조심해야 됩니다. 아, 근데 뜨면 먹혀요. 말했어요. 바드는 원래 깝돌이긴 해 원래. 역시. 오, 바드 깝돌이. 잠깐 살려드릴게요. 혹시나 당신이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황족 대우. 속았어요. 통 통 통 통 통 통통통통통통통통. 귀여워. 나니 나니 안녕히 계세요. 무빙 따봉. 이 새끼 미쳤나? 싸움 잘하세요? 오델 알리스타. 이 새끼가 거리 조절해? 이 새끼 텅텅텅 착 착 착 소턴. 어씨, 나랑 비교하는 거 킹받네. 일로 와봐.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팡팡팡 나니. 응, 멀리서 아무것도 안 해요. 응. 그러다 죽어요. 그러다 죽어요. 띄우는 척. 저 집에 가면은 저 라인 빨리 밉니다. 아, 근데 대포라. <laughs> 이 새끼. 저 새끼 왜 이렇게 욕심이 많은 거예요? 저 새끼 부검해볼까? 아니, 원래 미드도 욕심이 좀 있는 라인은 맞지만 저 새끼 미드 유저 아닌 것 같은데? 초가스 하는 것도 그렇고. 일로 가. 하트치니 오셨어요? 내려주세요. 트위치니 오셨어요? 아, 역시 탑유저네요. 하하하. 왠지 욕심이 존나 많더라고. 어? 아, 근데 제드가 너무 자주 던지는 것 같아. 안녕! 난입! 난입하면서 트위치 죽이러 가기. 난입하면서 트위치 죽이러 가기. 궁 없나요? 잠깐만. 아, 이거 뭐 안 되나? 잠깐만, 나 너무 따라가고 있나? 그만할까? 그만하죠? 주워 왔어요. 얘 느려진다, 느려진다. 스스로 느려지는 중. 잉? 안 보여요. 안 보여요. 뭐야 이거. 안녕! <laughs> AP 알리스타거든요. 개세죠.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저번에 제가 top 알리스타 보여드렸잖아? 솔직히 미드 알리스타가 훨씬 좋은 것 같아. 약간 top 알리스타는 조금 특정 챔프 상대로만 좋은 느낌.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뭐 잭스라든지, 그러니까 카운터를 칠 때만 좋은 느낌인데. 또 무섭지. 왜, 안녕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리가. <laughs> 저 마법소예요, 마법소. 응, 당신 못 먹어요. 체력 부족해요. <laughs> 알리스타도 로밍 갈 줄 알아요? 쉬어. 소 가는 중. 소 왔어요. 아이고, 이 빠졌네. 싹. 너 플래시가 없구나. 오케이, 인간미. 인간미야, 인간미. 나도 인간이야. 나도 챌린저 아니야. 아, 챌린저 아니긴 해.
전장의 지배자.
강등되긴 했으니까 챌린저 아니긴 하네. 챌린저였던 사람이야. 근데 이게 알리스타가 제가 방금 실수가 나와가지고 제 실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실제로 실수인데 실수가 아니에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게 왜냐면 알리스타가 원래 거리가 가까우면은 이렇게 자주 됩니다. 아, 이 새끼 철거충. 역시 역시 top.
제압되었습니다.
너 정말 진성 top이구나? 어? 나는 대포까지 포기하면서 널 때려요. 어? 어흥! 어흥! 슈르릉. 넌 정말 진성 top이구나? Top이 미드 걸렸으면 다치죠. 아하하, 때려주세요, 때려주세요, 때려주세요. 아, 기분 좋아라. 이 터트려주세요. 아이고, 간지럽다. 저리 가세요. 아, 저리 가세요. 좋아요. 바드랜드 지렸어요. 근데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 제드 형? 제드 형. 아니, 제드가 진짜 아까부터 좀 이상해. 아, 좀 2절, 3절, 5절. 어? 어? 핫! 어, 안 되나? 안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너무 빠른데? 안 되나요? 어, 나 일로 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쏴! 응, 솔방울 탄 없어요. 어, 야, 카밀이 있는데? 어, 바드님, 제가 살려드려야 되나요? 카밀이 아니라 저 뭐죠? 뭐 이상한 거 있던데요? 어? 저리가! 아하, 카이사 오는 중, 카이사 오는 중, 카이사 오는 중. 뜨다다다다다다다, 스다다다다다다다, 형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W. 아! 살려줬어요. 바보. 아, 잠깐만, 안녕히 계세요. 어, 나 어떻게, 나 어떻게, 나 어떻게, 나 일로 튀어. 아, 바드 형, 저 살려주세요. 저 어떻게 해요? 저 어떻게 해요? 사이사 버려요. 원래 원딜은 버리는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Good good good. 나봉 하나 하면서 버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얘들아, 얘들아, 나 살려준 거다. 오, 응수 미쳤다. 소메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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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메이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메이커. 소메이커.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망가야 되나? 근데 나 이미 못 빼는 거 아니야 이건? 아, 이건 이미 못 뺄 듯?
제압되었습니다.
그쵸? 갑니다. 가자. 오, 소메이커. 소메이커 뛰는 중. 소메이커. 아, 잠깐, 침묵 이건 아니지. 그만 갈까요? 아, 근데 이건 솔직히 어쩔 수가 없다. 어? 소메이커. 소메이커 영향력 미친. 우리 팀 없는데? 잠깐만, 이거 평타 한 대 안 돼요? 어떡해요? 얘 때리고, 얘 띄우고, 같이. 계속, 계속, 계속 와요. 미친놈. 바드 형, 내가, 바드 형 미안해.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살려주려고 했는데, 잠깐, 카밀이 나 죽으면은 당신이 살려준 의미가 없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면 진짜 나쁜 놈이니까 전 살도록 할게요. 설레발을 할 때가 아니었네. 뭐야, 수마 너무 일찍 뜨는 거 아니야? 거기 피오라 있다요. 카밀은 나랑 놀아! 나랑 놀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 배달. 궁극기. 플래띠. 마법공학. 이게 아니라 이건 뭐지? 마법공학 맞네? 자기야! 내 건 아닌 듯. 이거는 피오라가 먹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좀 그만 놔두면 안 돼요? 아, 난 제드가 진짜 싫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소메이커 데미지. 오, 잠깐만, 나 궁이 없네? 미안. 아, 나 좆됐다. 아, 나 던졌는데? 근데 진짜 미안하다. 나 궁이 없네? 아, 근데 줄 거 없어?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서포트 AP는 솔직히 조금 약발이긴 해. 잠깐만. 아, 죽는데? 잠깐만, 이거 어떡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응, 소메이커. <laughs> 소메이커죠?
제압되었습니다.
아, 근데 우리 팀 계속 던져. 그만 좀 던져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소메이커. 응, 궁극기로 풀어버려. 여기까지. 잠깐만. 트위치 존나 아파. 소메이커. 그만. 아, 타워 칠 놈이 없는데? 빼자. 어? 아니, 잠깐만. 나 궁이 없어, 얘들아.
제압되었습니다.
화장실 갔다 오면은 너무 좀 걸릴라나? 화장실 가도 되나? 잠깐만요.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별일 없었나요? 아, 뭐야! 아니 뭐야 갑자기야 씨. 아니 뭐야, 너 꺼져라. 안녕히 계세요. 나 너랑 안 놀아요. 안 논다고요? 으아, 아, 잠깐, 소메이커 미쳤어요. 소메이커 던졌다. 잠깐, 우리 팀에 다 없는 것 같지? 뭐지? 잠깐, 이거 게임 못 끝내는 거예요? 아, 잠깐만. 아니 뭐야, 우리 뭐 여기 다 있는 거 아니었어요? 잠깐만. 소메이커 잠깐만요. 죽었나요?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나 화장실 갔다 와가지고. 근데 나 너 봐주면 죽을 것 같은데? 그래도 봐줘? 얘 궁 있는 거 아니야? 에라이. 이건 아닌데? 바드 형 나 어떡해? 바드 형 죽었어? 바드 형 봐주는 게 맞아? 나 죽을 것 같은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바드 형 나 어떡해? 안녕히 계세요? 나 이거 독 때문에 죽는 거 아니야? 피 딸지 마, 피 딸지 마, 피 딸지 마, 멈춰! 오호이! 소메이커 데미지 엄청 가지고. 데미지. 오 잠깐만, 보호막 너무 많은데?
적이 미쳐 날뛰고
응? 마법공학이요? 응?
제압되었습니다.
소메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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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봉 땡땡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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소메이커 소메이커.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게 소메이커라고. 소메이커. 아, 개. 안녕히 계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3명 말파이트. 이거 타고 가요? 아, 타줘요? 아, 맞아, 힘들어 뒤지는 줄 알았네. 하지만 이게 바로 소메이커였습니다. 쇼메이커의. 나 뭐야, 나 캠이 없었네. 뭐야, 나 화장실 갔다 온 동안 캠이 없었네. 안녕? 안녕하세요, 에프람입니다. 죄송합니다. 캠 끄고 있어서 죄송해요. 안녕하세요.
Still, I'm better with than without you. Oh, I'm on it, I want it, but why do you seem to call it your eyes? I can't tell if you're here or you're out there.